제일 싼 요금제로 유심만 개통하고 리니지 계정 생성하세요. 신용 상관없이 무조건 개통됩니다.
자, 두리명이 캐릭터 들어왔거든요. 오늘의 컨텐츠는 일기장 가지고 은날 뽑기. 여기 은날만 봐요. 어, 이거는 데이. 자, 그럼 하나 추가돼가지고 금날 은날만 봅니다. 금날 은날. 아, 축제 패스하고 금날 은날. 일기장은 뭐 거의 지금 신의 손이죠. 저 전설 먹었어요. 지투. 영상은 못 건졌지만은 일기장으로 지투 먹었습니다. 아, 이거 구성 좋죠. 이러다가 악장 나올 수도 있거든. 자, 요거 이제 그 컬렉션 할 때 쓰시면 돼요, 형님. 자, 태양검. 모아 모아 보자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종이 쪼가리 두 개, 파템 세 개 이렇게 나왔고요. 자, 요 캐릭에는 세 개 있네, 그죠? 자, 제리였고, 조짐이 지금 이제 나올 것 같아. 자, 이거는 또 데이. 자, 이번에는 여섯 건 세 번째 캐릭. 신간의 마력서. 자, 무관의 장갑. 자, 오 층 도감할 때 쓰시면 됩니다. 금날 은날 도전. 자, 아, 러쉬 조금만 해보자. 이런 거 다 하신 건가? 일단은 뭐 한번 해보자고. 음. 어, 형님 int 컬렉 하시면 되겠네. 오까지만. 자, 일단은 육까지 찍고 티셔츠 날라가나요? 오, 티셔츠 떴어요. 여섯 개. 자, 두 개 떴어요. 아니, 팔, 아니, 씨. 자, 이거 팔 띄우면은 그냥 오늘 은날 안 뽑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자, 제가 또 이거 무관신가는 팔 잘 띄운 기로 유명합니다. 눌러볼게요. 삼, 이, 일. 번쩍은 아니었고요. 자, 신간의 마력서로 갑니다. 삼, 이, 일. 번쩍은 아니었고요. 자, 이거 뜰 수 있어요. 음. 이거 성공하면 컬렉 하나 완성되는 거거든요. 갑니다. 이, 일. 번쩍! 그렇지. 아, 컬렉 하나 끝냈어. 아, nice, nice, nice. 봤죠? 이러면 성공이야.
그래서 좀 살게요, 형님. 예. 요 정도만 있으면 되지. 맞죠, 형님? 이런 사람이에요. 칠 뭐 어렵습니까? 일기장은 이런 맛 때문에 돌리는 겁니다, 형들. 예, 뭐라도 하나 건져가잖아. 그쵸? 딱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어, 피통 칠십 하나 또 챙겨가죠. 장비 부캐가 입고 있어요, 부캐가. 요렇게 끼고 지금 원내 백육십일. 자, 일기장 세 권. 아, 오, 이거는 젤. 해봐요, 방패. 이. 자, 이거는 젤. 는 아니었네요. 일기장 빨템 뽑기. 아, 또 눈이 침침해져가지고. 아니, 명궁 형님 오자마자 지금 말 시켜가지고 넘어갔잖아요, 호가도. 예? 아니, 오자마자 넘어가 뿌리노. 바로 뽑았죠? 축하드립니다. 아. 아니, 형님 말 지켜가지고 넘어갔다가 호가도 해가지고 거시기 해서 호가도 바로 딱 떴잖아. 야, 기가 막혔다. 봐요, 일기장 맛집이라니까. 성공한 게 왜 없습니까? 내 컬렉템 뭐 많이 성공을 해드렸는데. 자, 이거는 젤이었고, 어, 이거는 이 층 갈 때 쓰시고요. 젤이었고, 어, 이거 젤. 는 무관의 갑옷. 구 층 갈 때 쓰시고요. 젤. 아니, 뭐 종이 쪼가리 졸라 나오네 진짜. 는 아니었고, 자, 또 젤이었고, 자, 요거는 일 층 도감할 때 쓰시고, 일단 오까지 다 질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한 두 개는 뜨겠지? 일기장 한 오십 건 안 돼요. 한, 한 사십 건 정도? 에바 방패 놔둘게요. 자, 망토는 칠 하나 떴고, 요중에 이제 구 하나 띄워야지. 제가 이제 구 달인이거든요. 아무 때나 꽂으라고. 제가 꽂는 거는 전문이죠. 자, 그러면 죽음으로 꽂아 드릴게요. 예.
자, 좋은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 라스트 요거까지 뜨면 오늘 컨텐츠 대성공입니다. 두리미 형님이 보물지도손 좋다고 인정하셨거든요. 자, 제 실력 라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번쩍 씨부레.